평양에서 온 편지.
20m.
목숨이 걸린 20m였습니다. 2019년 1월 14일 새벽 2시 47분. 베트남과 라오스 국경. 차가운 강물 속에서 저는 떨고 있었습니다. 뒤에서 들리는 브로커의 절박한 속삭임.
멈춰! 경찰이다! 강 건너편에!
흔들리는 발소리들. 그리고 제 심장은 귀까지 울려 퍼지는 북소리처럼 쿵쾅거렸습니다. 여기서 붙잡히면 나는 북한으로 끌려간다. 그리고 사라진다. 제 옆에는 같이 탈북한 여성이 한 명 더 있었습니다. 함경도에서 온 26살 여자. 그녀는 계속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아기, 내 아기.
그녀는 북한의 3살짜리 딸을 두고 왔다고 했습니다. 손전등 빛이 강둑을 훑습니다. 베트남 경찰의 경계가 삼엄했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그때 옆 여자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야!
물뱀이 그녀 다리를 스쳤던 겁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손전등이 우리를 향했습니다.
거기 누구야?
브로커가 속삭였습니다.
뛰어!
지금 아니면 끝이야. 저는 뛰었습니다. 그 여자를 끌고 물을 헤치며 죽을 힘을 다해 뛰었습니다. 뒤에서 총성이 들렸습니다. 탕탕 물보라가 제 옆에서 튀어올랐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10m, 5m, 3m.
마침내 저는 라오스 땅을 밟았습니다. 그 여자도 건넜습니다. 우리는 살아남았습니다. 하지만 브로커는 건너오지 못했습니다. 그는 물속에서 총에 맞았습니다. 우리를 위해 시간을 벌어주다가 그는 물속으로 가라앉았습니다. 여러분, 단 20m를 위해 한 사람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는 그 브로커의 정체를 알게 됩니다. 저는 지금 대한민국 서울의 한 카페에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년 전 저는 그 강물 속에서 죽음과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그 브로커는 왜 저를 위해 죽었을까요? 제 이름은 박진희입니다. 평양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제 아버지는 애국열사였습니다. 전쟁 영웅. 북한에서는 특권층이죠. 우리 가족은 평양 중심가에 아파트가 있었고 배급도 제대로 받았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저는 무역회사 회계원이 되었습니다.
북한과 중국을 잇는 광석무역. 겉으로는 합법이지만 속은 밀수였죠. 그런데 2018년 어느 날 회사 금고에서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 USB 하나. 라벨에는 절대 열지 마시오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저는 그 USB를 몰래 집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컴퓨터에 꽂았습니다. 그 안에는 북한 고위층의 비자금 명단이 들어 있었습니다. 수백억 원, 중국 은행 계좌, 스위스 비밀 계좌, 그리고 제 아버지 이름도 거기 있었습니다. 제가 알던 애국열사 아버지는 사실 부패한 간부였던 겁니다. 국가 돈을 횡령하고 중국에 빼돌리고 가족들은 그 돈으로 호의호식했던 거죠. 그 순간 제 세계가 무너졌습니다. 우리가 믿었던 모든 게 거짓이었어. 체제도 아버지도 내 인생 전부가 거짓이었어. 저는 USB를 다시 금고에 넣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출근했을 때 보위부 요원들이 회사에 와 있었습니다. 박진희 동무, 잠깐 이야기 좀 합시다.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누군가 금고를 열었다는 것을. CCTV가 있었던 겁니다. 제가 신문당하는 동안 상사가 저를 도와줬습니다. 제가 USB를 옮기려고 박진희에게 시켰습니다. 그 애는 모릅니다. 그 상사는 저를 구해줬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그는 사라졌습니다. 정치범 수용소로 갔다는 소문만 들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상사가 제게 마지막으로 건넨 쪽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출장 갈 때 조심해. 그들이 너를 지켜보고 있어. 그 의미를 알게 된 건 중국 출장을 갔을 때였습니다. 2018년 10월 23일 중국 단둥 회사 출장이었습니다. 거래처를 만나고 장부를 확인하는 평범한 출장. 하지만 그날 밤 11시 37분 호텔 방문이 열렸습니다. 낯선 남자들 그리고 거친 손길. 저는 차에 실려 어디론가 끌려갔습니다. 처음에는 북한 보위부가 저를 잡으러 온 줄 알았습니다. 창문도 없는 지하방. 하루 한 끼와 찬물. 화장실도 마음대로 갈 수 없었습니다. 나이 든 남자가 매일 들어와 협박했습니다. 돈을 내든지 북한으로 넘어가든지 하라고. 브로커였습니다.
북한 여성들을 납치해서 팔거나 북한에 넘기는 인간 쓰레기들이었죠. 그런데 일주일째 되던 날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새로운 남자가 방에 들어왔습니다. 젊은 남자였고 30 중반쯤 되어 보였습니다. 그는 다른 브로커들과 달랐습니다. 박진희 씨 맞죠? 제가 당신을 여기서 꺼내줄 수 있습니다. 당신은 누구죠? 당신 상사가 저를 보냈습니다. USB 사건 기억나시죠? 그 순간 모든 게 연결되었습니다. 제 상사는 단순한 회계 담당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북한 내부 조직의 일원이었습니다. 부패한 고위층을 감시하고 증거를 모으고 언젠가 북한 체제를 무너뜨리려는, 그리고 제가 USB를 본 순간 저도 그 일에 휘말린 겁니다. 당신 상사는 지금 수용소에 있습니다. 하지만 죽기 전에 저에게 당부했어요. 박진희를 꼭 구해달라고. 그 애는 순수한 애니까. 그 남자가 바로 나중에 강에서 저를 위해 죽은 그 브로커였습니다. 그는 브로커가 아니었습니다. 탈북자들을 돕는 비밀 조직의 요원이었습니다. 그는 일부러 브로커 조직에 침투해서 저를 빼내려고 했던 겁니다. 그 브로커가 조용히 내 눈을 보며 얘기했습니다. 진희 씨, 문제가 있어요. 진짜 브로커들이 당신 신분을 북한 보위부에 팔려고 합니다. 3일 후면 북한 요원들이 옵니다. 그 전에 여기서 나가야 해요. 어떻게요? 제가 당신을 풀어줄 겁니다. 그리고 탈북 루트로 남쪽으로 보내드릴게요. 대신 당신 아버지의 비자금 계좌 정보를 주세요. 그걸로 북한 고위층을 흔들 수 있습니다. 저는 망설였습니다. 아버지를 배신하는 건가? 하지만 그 아버지는 이미 국가를 배신했습니다. 인민의 돈을 훔쳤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걸 다 알려드릴게요. 그렇게 저는 거래했습니다. 아버지를 팔아서 제 목숨을 샀습니다. 한 달 후 그 남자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저를 그곳에서 꺼냈습니다. 그리고 탈북 루트를 알려줬습니다. 중국에서 베트남으로, 베트남에서 라오스로, 라오스에서 태국으로. 제가 당신을 직접 데려다 드릴게요. 그리고 우리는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4,000km의 탈출. 그 남자 이름은 김철수. 아니, 가명이었을 겁니다. 저는 그를 철수 오빠라고 불렀습니다. 중국에서 베트남까지 가는 길은 트럭 화물칸에 숨어 이틀을 이동했습니다.
그 사이 철수 오빠는 제게 많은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저도 탈북자예요. 10년 전에 나왔죠. 그런데 동생이 북한에 남아있어요. 여동생, 지금 22살일 거예요. 왜 같이 안 나오셨어요? 그때는 저만 살겠다고 동생을 두고 왔어요. 비겁했죠? 그래서 이 일을 하는 겁니다. 속죄하려고요. 그 순간 저는 공감했습니다. 저도 가족을 두고 왔습니다. 엄마, 아빠, 오빠. 이렇게 떠나면 다시는 못 볼 겁니다. 그래서 저는 편지를 썼습니다. 트럭 안 어둠 속에서 떨리는 손으로 엄마, 아빠, 오빠, 미안해요. 사랑해요. 나는 살기 위해 떠나요. 철수 오빠가 그 편지를 보더니 말했습니다. 언젠가 전할 수 있을 거예요. 통일이 되면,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라도. 다른 방법이요? 저희 조직에는 북한 내부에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이 가족에게 전해줄 수도 있죠. 희망이 생겼습니다. 혹시 이 편지가 가족에게 갈 수도 있다는 희망. 하지만 베트남 국경 직전 충격적인 진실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머물던 숙소에서 철수 오빠가 전화하는 걸 우연히 들었습니다. 네, 박진희 데리고 갑니다. 아버지 계좌 정보 받았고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북한 보위부가 추격조를 보냈대요. 박진희 아버지가 직접 요청했다고 합니다. 제 아버지가요? 저를 잡으려고 추격조를 보냈다는 겁니다. 딸을 팔아서라도 자기 비자금을 지키려는 거죠. 최대한 빨리 태국까지 가야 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눈물이 났습니다. 아버지는 딸보다 돈이 더 중요했던 겁니다. 철수 오빠는 제가 듣고 있다는 걸 몰랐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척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우리는 베트남 국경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제 인생에서 가장 끔찍한 밤이 시작되었습니다. 2019년 1월 14일 베트남과 라오스 국경. 바로 이 이야기의 첫 장면입니다. 제가 물속에서 떨고 있던 그 순간 철수 오빠가 속삭였습니다. 물속에 들어가요. 소리 내지 마세요. 경찰이 순찰 중이에요. 그런데 물에 들어간 지 10분쯤 지났을 때 함경도에서 온 그 여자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물뱀 때문에. 손전등이 우리를 비췄습니다.
거기 누구야? 그리고 총성. 탕, 탕, 물보라가 튀었습니다. 철수 오빠가 소리쳤습니다. 뛰어요. 지금. 저는 그 여자를 끌고 뛰었습니다. 죽을 힘을 다해 물을 헤치며 10m, 5m, 3m. 그때 뒤에서 철수 오빠의 비명이 들렸습니다. 으악! 총알이 그의 어깨를 관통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계속 우리를 밀었습니다. 가요. 나는 괜찮아요. 빨리. 저는 라오스 땅을 밟았습니다. 그 여자도 건넜습니다. 하지만 철수 오빠는, 그는 물속에 가라앉고 있었습니다. 안 돼, 오빠. 저는 다시 물로 뛰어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함경도 여자가 저를 붙잡았습니다. 안 돼요. 우리까지 죽어요. 철수 오빠는 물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마지막으로 그의 손이 물 위로 올라왔다가 가라앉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강 건너편에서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북한 보위부 추격조였습니다. 제 아버지가 보낸 사람들. 한 명이 소리쳤습니다. 박진희, 돌아와. 아버지가 용서하신대. 용서? 딸을 팔려던 아버지가 용서? 저는 뛰었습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뛰었습니다. 라오스 밀림 속으로, 어둠 속으로, 그리고 살기 위해 계속 뛰었습니다. 철수 오빠는 죽었습니다. 저를 위해, 그의 여동생처럼 저를 살리기 위해. 그리고 제 가방 속에는 아직도 그가 준 작은 메모가 있습니다. 당신 편지 제가 꼭 가족에게 전해드릴게요. 약속합니다. 하지만 그는 약속을 지킬 수 없었습니다. 그는 그 강에서 사라졌으니까요. 라오스에서 태국까지는 함경도 여자와 단둘이 갔습니다. 그녀 이름은 김영희. 북한의 3살짜리 딸을 두고 왔다고 했습니다. 남편이 장마당에서 중국 드라마를 팔다가 잡혀갔고 그녀도 연좌제로 잡힐 위기였습니다. 딸을 데리고 나올 수 없었어요. 너무 어려서 울기만 하니까. 그래서 언니한테 맡기고 왔어요. 우리는 서로를 의지했습니다. 트럭 화물칸에서, 밀림에서, 국경에서, 그리고 마침내 2019년 2월 15일 방콕에 도착했습니다. 태국 이민국. 저는 떨리는 영어로 말했습니다. I am from NorthKorea. I want to go to South Korea.
공무원들이 한국 대사관에 연락했고 우리는 IDC라는 구치소로 보내졌습니다. 철창 안. 하지만 처음으로 안전하다고 느꼈습니다. 3개월을 그곳에서 보냈습니다. 영희와 같은 방, 매일 똑같은 루틴, 기다림. 그런데 2개월째 되던 날 새로운 탈북자가 들어왔습니다. 22살 여자. 그녀를 보는 순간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오빠, 철수 오빠. 그녀는 철수 오빠가 말했던 그 여동생이었습니다. 10년 만에 탈북한. 저는 그녀에게 다가갔습니다. 혹시 오빠 이름이 철수예요? 네. 어떻게 아세요? 저는 모든 걸 말해줬습니다. 오빠가 저를 구했다는 것, 그리고 강에서 죽었다는 것. 그녀는 울었습니다. 한참을 울었습니다. 오빠가 결국 누군가를 구했네요. 저 대신. 그리고 그녀가 말했습니다. 오빠한테 편지 왔어요. 한 달 전에 북한으로. 뭐라고요? 오빠가 죽기 전에 조직 사람한테 부탁했나 봐요. 편지를 제게 전해달라고. 그 편지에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동생아, 나는 너를 버린 게 아니야. 너를 꺼내려고 10년 동안 준비했어. 이제 때가 왔어. 이 편지 받으면 국경으로 와. 내가 데리러 갈게. 철수 오빠는 여동생을 구하려고 했던 겁니다. 하지만 그 전에 저를 만났고, 그래서 저를 먼저 구했고, 그리고 죽었습니다. 그의 여동생은 오빠 편지를 받고 혼자서 탈북했습니다. 오빠를 찾으러. 하지만 오빠는 이미 이 세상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울었습니다. 철수 오빠를 위해. 2019년 5월 12일 한국행 비행기. 저, 영희, 그리고 철수 오빠의 여동생. 이렇게 셋이 함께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환영은 없었습니다. 공항에서 바로 국가정보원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름이 뭐야? 북한에서 뭐 했어? 왜 탈북했어? 누구를 만났어? 같은 질문을 수십 번. 계속, 계속, 계속. 그런데 3주째 되던 날 조사관이 이상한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 아버지 박영호 씨 알지? 네. 제 아버지예요. 당신 아버지가 한 달 전에 처형됐어. 뭐라고요?
비자금 횡령 혐의로. 당신이 준 정보로 북한 당국이 움직였어. 고위층 10명이 모두 한꺼번에 숙청당했어. 그 중에 당신 아버지도 있었고. 제가 아버지를 죽인 겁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아버지는 저를 팔려고 했지만 그래도 아버지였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와 오빠는 연좌제로 지방으로 추방됐어. 탄광 지역으로. 엄마, 오빠, 제가 자유를 얻은 대가는 가족의 파멸이었습니다. 조사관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당신 덕분에 북한 내부 부패 네트워크가 드러났어. 당신은 영웅이야. 영웅? 저는 영웅이 아닙니다. 저는 그냥 살고 싶었을 뿐입니다. 3개월의 조사를 마치고 저는 한국 사회로 나왔습니다. 영희는 편의점에서 일했습니다. 돈을 모아서 딸을 데려오겠다고 했습니다. 철수 오빠 여동생은 오빠 이름으로 NGO를 만들었습니다. 탈북자들을 돕는. 그리고 저는 방황했습니다. 한국에서 적응할 수 없었습니다. 말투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무엇보다 가족을 파멸시킨 죄책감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본으로 떠났습니다. 2019년 8월 저는 일본 도쿄로 갔습니다. 한국에서도 이방인, 차라리 외국에서 외국인으로 사는 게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5년. 저는 일본에서 5년을 살았습니다. 식당에서 일했습니다. 공장에서도 일했습니다. 외로웠지만 동시에 평화로웠습니다. 아무도 제 과거를 몰랐습니다. 아무도 탈북자라고 손가락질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2024년 3월 이메일 하나를 받았습니다. 발신자 알 수 없음. 제목 당신의 편지. 이메일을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사진 한 장이 첨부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5년 전에 쓴 그 편지였습니다. 엄마, 아빠, 오빠, 미안해요. 사랑해요. 그리고 편지 뒷면에 누군가 연필로 쓴 글씨가 있었습니다. 진이야, 엄마다. 우리는 잘 있어. 걱정하지 마. 너도 잘 살아라. 사랑한다. 엄마 글씨였습니다. 엄마 필체였습니다. 이메일 본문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박진혜 씨, 저는 철수의 조직 사람입니다. 철수가 죽기 전에 당신 편지를 제게 맡겼습니다.
그리고 부탁했죠. 꼭 가족에게 전해달라고. 5년이 걸렸습니다. 북한 내부 사람을 통해 당신 어머니에게 이 편지를 전했습니다. 어머니는 뒷면에 답장을 쓰셨습니다. 철수 오빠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비록 죽었지만 그의 동료들이 약속을 완성했습니다. 저는 울었습니다. 한참을 울었습니다. 엄마가 제 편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답장을 보냈습니다. 이메일 마지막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당신 어머니와 오빠는 현재 함경도 탄광 지역에 있습니다. 힘들지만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은 진이가 자유롭게 사는 게 내 소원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의 걱정은 하지 마라. 그 이메일을 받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기로. 2024년 여름 저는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도망치듯 온 게 아니라 선택해서 왔습니다. 영희를 다시 만났습니다. 그녀는 드디어 딸을 한국으로 데려왔습니다. 이제 7살. 철수 오빠 여동생도 만났습니다. 그녀의 NGO는 지금까지 300명의 탈북자를 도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이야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진실을 전하기로 했습니다. 자유의 대가는 컸습니다. 아버지는 죽었습니다. 엄마와 오빠는 탄광으로 갔습니다. 철수 오빠는 강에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알았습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니라는 것을. 자유는 선택의 무게입니다. 매일 결정하고 매일 책임지고 매일 살아가는 것. 그리고 그 무게를 견딜 수 있다면 우리는 진정으로 자유로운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울림이라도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자유의 의미를 깨닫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